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하나님은 형제를 죽인 죄인, 가인, 그리고 우리에게 그 살인죄를 따지고 정죄하시는 게 아니라 그 일의 의미를 아는지 모르는지 물으신다고 했습니다. 마아싸, 무엇을 하였느냐? 무엇을 창조했느냐? 내가 내 형제 예수를 죽였는데 그게 뭔지 알아? 그 일의 의미를 알아? 예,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의 의미를 알고 내 안에 나라 만들었어? 하나님 나라 만들었어? 이걸 묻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질문을 하실 때, 예, 제가 예수 죽인 죄인 맞습니다. 그분이 왜 죽으신지 알고 그분이 죽고 부활하여 제 안에 그리스도 영으로 들어오셔서 저의 머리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면 그럼 그건 아는 거죠. 야다 하는 거죠. 그러면 그는 사는 겁니다. 이걸 알면 진리의 씨가 내 안에 있으니까 그는 아들이 되는 거고 하나님 나라, 천국이 되는 겁니다. 이걸 로야다 모르면 그는 하나님과 무관한 자고 멸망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중요한 거죠. 나 대신 죽은 무죄한 짐승의 그 대속의 은혜를 아느냐 모르느냐. 인간은 이 둘로 모두 나누어집니다. 아느냐 모르느냐, 그걸 아는 그 지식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그 은혜, 그 은혜가 진리인 겁니다. 모든 성도는 그 은혜 배우기 위해서 역사 속으로 내려와 인생을 사는 겁니다. 모든 성도가 그걸 배우기 위해 본향에서 쫓겨나 이 세상에 온 것이고, 가나안에서 쫓겨나 애굽에서 종노릇한 거고, 이스라엘에서 쫓겨나 바벨론에서 포로생활 하는 거죠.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역사와 인생의 결론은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은혜를 알고 이걸 온몸으로 인생 동안 절실하게 깨달아서 몸으로 체득한 성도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예, 하나님이 성도를 창조한 목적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닫게 된 모든 자, 그가 나를 알고 내 은혜를 알아서 나를 찬-, 찬송할 것인데 그게 나를 드러내는 내 영광이야. 나는 그걸 위해 그를 지었어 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 은혜를 모르는 자는 이런 그 말씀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자기 영광을 높이고 찬송하고 싶으니까 이런 말씀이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내가 왜 다른 이의 영광을 찬송해? 왜 그래야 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그 셈, 말씀을 주셔야 알 수 있는 거예요. 남들이 나를 높여줄 때 기뻐하고 나를 낮추고 무시하면 기분 나빠하고, 이거는 자기가 자기 영광 찾는 자라는 그 증거인 거예요. 역으로 보면은 아직 그는 셈, 레마의 말씀을 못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거나 또 하나님과 관계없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건 하나님 은혜를 안다는 것이고, 하나님 은혜를 안다는 것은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를 안다는 겁니다. 대속의 은혜를 아는 자는 반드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는 겁니다. 이제는 자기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로 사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그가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을 인친 자인 거죠. 이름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자기를 잘 드러내는 그 이마에 말씀이 박히고 나는 말씀으로 사는 자라는 그런 표식을 드러내는 거죠. 내 존재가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시편은 아들이 된 자의 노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편을 보면 온통 찬양하라, 송축하라, 감사하라 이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예, 시편 백삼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예, 송축하라. 할랄, 밝게 비추다, 자랑하다, 찬양하다. 찬양한다는 것은, 예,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예, 자랑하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고 그 일이 나에게 나라로 지어가는 데 있어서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가를 자랑하는 거죠. 하나님 참 잘하, 잘하셨어요 라고 자랑하는 거죠. 시편 구십칠 편 십이 절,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 거룩한 기념에 감사할지어다. 예, 감사하라라는 말도, 예, 야다인데요. 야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감사하다, 찬양하다예요. 찬양하다란 뜻이 같이 있습니다. 감사가 찬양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그게 무슨 뜻인지를 알고 감사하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하는 일이 있다면은 그거는 하나님 찬양 못하겠다는 거죠. 자기 영광 찾는 자라는 증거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성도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